제가 따면 이발 쏘고 싶어. 1대1 지우야, 자신 있게 해봐. 시저스 한번 해보고. 네가 안으로 가면 오른발 슈팅 때릴 수 있어.
뭐해, 뭐해?
바깥으로 가면 또 접어야 돼. 그러니까 안으로 쳐 너는. 현성아, 하고 싶은 거 하고 와.
수비잖아. 수비면 도경아 좁혀야지.
호준 올려.
시간이 어디갔어? 시간이 너 왜요?
Up! 갖고 와. 태현이가 갖고 와. 올라와 은찬. 어이구. 딱!
도경! 도경 너 봐!
됐어. 씨, 아유!
도경아, 너 대체 누구야?
도경아!
안돼. 그렇지. 사이.
현서 미리 가지 마.
괜찮아. 지켜 지켜.
벌려!
뭐야?
현서야, 아까도 주면
아니야, 태연이 잘하고 있어. 괜찮아. 자, 그때는 태연아 다 좋은데 이때는 도윤이 보는 게 괜찮지, 그지?
현수야, 이 지점에서 크게 벌릴 필요 없어. 그냥 조금만 벌리면 7번 벌리고,
도윤이가 여유가 있었어. 괜찮아. 해봐 또.
어? 이쪽에만 이쪽에
어이, 굿슈팅이다. 갖고 와. 현성이가 공격적으로 한번 해봐.
치는 거, 치는 거.
해봐. 딱. 호준이가.
도경아, 7번 물고 있어야지.
지우가, 지우 보라.
네가 왜 나와?
보라 보라 보라. 그렇지. 현성아, 좀 더 올라와서 공격적으로 드리블 해봐.
자, 승현이가 잡어.
좀 더 라인 올리면 그럼 너도 득점할 수 있어.
승현아, 너가 말해줘.
잡으라고 해.
30분 더 계속 공격적으로 해. 공격적으로. 해. 현성이 받아.
저
현성이 받아.
도경이랑 그 다음에 7번 잘 물어. 그날 어? 너 왜 그렇게 해 지금? 어?
더 만들어.
도경!
호준아, 네가 포워드인데 내려와 있으면 누가 등져주냐.
도경! 도경!
맞아 아니야?
도경아!
이거나 패스 그냥 사이드로 알았어.
어? 호준아, 올라가. 다 챙겨.
쟤 빨리 나. 띵아 나오면 돼.
나도 안 닿았어. 나도. 오케이.
수비야, 7번 잡아, 7번.
밑에서 풀어. 너 뭐하라 그랬냐. 아우, 지우야. 그래야 벌어지지. 현성이가 볼 받아주지. 받아 현성아.
쟤 안 다.
둘이 겹친다. 현성아, 벌려서 받아. 현성아, 가! 가! 벌려! 그래.
현서 여기 주면.
벌려! 벌려서 받아. 그렇지. 딱! 어이, 좋다. 그렇지. 된다. 된다니까. 됐어! 가야 돼! 아, 좋아, 박현성! 좋아! 어이, 방금 좋아.
그 다음에 지훈이.
현성아, 너 된다니까. 너 오늘 좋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면 돼. 괜찮아. 약간 내려주고 제가 올려서 시켜, 박현성. 해봐. 야, 줘, 줘, 줘. 야, 1대1 줘. 줘!
야, 도경이.
1대1을. 제껴, 그냥.
아이, 좋았어. 야, 이런 것도 주는 것도 좋고 싹 접어서 네가 안에서 흔들어 버리라고. 야, 미리 압박 준비해. 짧은 거 압박 준비해. 호준이.
승현아, 몸 더 열어.
한쪽으로 몰아, 한쪽으로 몰으라 그래서 분명히 한쪽 각 잡어. 야, 태연!
미리 열어.
좁히라고 킥 때리는데 왜 벌려놔? 가. 닫아. 그거 닫아. 그렇지, 닫아! 해. 연결, 연결!
드리블한다, 지현아.
뒤에서 구경을, 아, 태연이 뒤에 주면 되잖아, 했잖아. 돌아.
은범이
그렇지, 해봐. 된다니까. 돼, 돼, 돼. 야, 만들어. 또 만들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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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아, 발밑에 승관아.
현서 친다.
그렇지. 또 지우. 와, 쟤 진짜 이 말귀 이해 못한다, 쟤. 너 늦었어. 니 안 벌려놓으니까 못 끝났다, 이거.
가지마, 가지마. 됐어.
너 볼 못 받은 거.
가운데 것만 물어.
지현아 살려.
문범 가져야지.
야, 호준아, 너, 야, 임호준, 너 포든데 어디까지 내려오냐고.
건호도 가지고, 건호도 가지고.
아, 정말. 박현성 자리 네가 갖고 오잖아. 라인 맞춰! 업사이드잖아. 이씨.
이거 가지마, 가지마. 그냥 기다려.
그래, 그래, 이제 벌리는 거 봤잖아.
야, 빠지는 거 승현.
땅이야, 땅이야, 고이 들어. 땅, 아, 못 본다, 쟤는.
빠지는 것만 봐. 오케이. 이거 연결해줘야
연결, 이거.
보지를 못한다.
돼.
너 해. 아니야, 아니야. 해, 볼이야. 야, 고개 들으라 그래, 박지우한테.
야, 강희관.
임호준, 라인도 보고, 네가 내려가는 범위가 2, 3선 사이에서 움직이라 그랬잖아. 근데 미드필더하고 2, 3하고 걔네 1선, 2선 사이까지 내려가면 공격은 누가 하냐고, 호준아.
야, 미쳤다고 하지, 너.
오케이?
승현, 너 말이 뭐?
땡겨, 땡겨.
자, 현서!
야, 뭐야, 뭐야, 지우야, 뭐야.
돌아가고!
그거 왜 가?
자, 지하에 잘라! 자, 준비! 고!
문범이 기숙이 넘겨.
내려, 내려, 미리 내려! 아, 오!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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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잘 잡어.
주면 좋겠는데. 오케이. 현수야, 돌아가.
오케이, good. 계속, 호드는, 호준아, 내려가면 끝장난 거야. 2선하고 3선 사이에서 딱 버티고 힘 줘야지, 그럼!
정신없이 오는 바람에
저 사이에 딱 있으라고, 임마.
볼 봐, 볼!
계속 무서워서 질질 끌려내려.
안으로 들어가.
현성, 돌아, 받아. 받아. 땅이야. 땅! 땅! 땅!
드리블.
땅 때려, 땅!
야, 올라와! 지금 여기까지 있는데!
호준아, 안 되면 찍어서 놔.
지금 몇 명 있어, 지금 공격들.
내려. 몸 더 하자. 쟤, 박지호,
너 왜 찾아, 승현? 올라와 버리고 찾아야지.
문범아 드리블한다.
들어가면.
됐다. 이제 말 안 할란다.
주는 건 냅둬, 주는 건 냅둬, 드리블.
그 좁혀서만 받으려고 그래. 벌리면 공격. 됐어.
업사이드, 봐봐.
가. 이거를, 야, 봐봐. 누가 때렸어? 은찬이 때렸지? 밀어 때리면, 찍, 찍 가니까 찍어 때려야지.
현서, 현서.
그래야 공이 멈추지.
저기 또 빠져줘. 한 명.
문범아 보이는데.
아, 태연이 안으로 와. 됐어. 왜? 가!
현수야, 발밑에만 주면 되는데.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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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거기서 1대1 해. 거기서 1대1 해.
현서, 현서, 뒷공간 빨리 들어가! 야, 이 공간 보이잖아.
Good.
지금. 야, 주라고 했어야지. 빨리 들어가면서.
왜?
희관아, 뒤에 오는 거 봐. 뒤에. 아니, 아니, 올라가. 올라가도 돼.
야, 뒤에 봐라. 7번 봐라, 지우야.
문범아, 길게.
나와야 돼. 딱! 야, 야, 이거 말, 야, 솔직히 말해서 이거 파울도 아니야. 야, 김태형!
시간 빨리 내려와.
왼발 나가야 될 거 아니야. 또 왼발 왔어.
문범이 볼 보고 현서도 볼 봐.
이게 왜 파울이야? 돌아! 파울 떼는 것도 아니야. 그렇지. 이렇게 찍어 때려. 가, 현성. 업사이드 아니야. 됐어. 그렇지. 이렇게 괜찮아. 찍어 때려야 스핀 때문에 공이 지면 다음에 딱 쓴다고. 근데 밀어 때리면은 이거는 공이 밀려나가기 때문에 잡기도 어려워.
더 갈게요.
가. 아, 벌려. 도인이 벌려. 킥 때리지 마. 만들어. Good. Good. 만들어. 자신 있게. 와, 빨리 받으러 와줘. 안 되면 1대1해.
현서 안에 막아줘.
그렇지.
오케이, 그것만 봐.
해봐. 잘했어, 우리 막둥이. 돌아. 1대1해.
치는 거.
Good 패스. 아, 현성 좋아. 현성아, 1대1 한번 해봐.
운영본부에서 안내 말씀드립니다.
태현이 가.
마지막 경기를 앞두고 있는 각 팀의 감독님들은 출전 선수 명단 심판분들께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윤성 올라와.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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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Good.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우리 거, 우리 거, 우리 거. 윤성아, 우리 거.
기존의 17시 40분 경기로 예정되어 있던 팀들의 감독님들은 출전 선수 명단 심판분들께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거라잖아, 윤성아. 아, 집중 좀 해. 땅, 땅. 됐어.
더불어 경기장 내 경기하는 선수들 제외하고는 관중석에서 경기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태현이 조용히 시키지 마. 쟤 안 돼. 벌려. 그렇지. 또 내려, 벌려. 그렇지. 돌아.
현서야, 주게끔 해.
그렇지. 또 내려가줘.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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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벌려. 너 벌리라고.
안쪽으로만. 오케이. 오케이, 잘 잘랐어.
됐어.
아.
그렇지. 어휴. 어휴. 지우야. 왜 또 그 안으로 들어?
괜찮냐, 해.
자꾸 나가면 되잖아. 1대1해. 벌려. 너 여기까지 와. 너 여기 라인에 붙어서 살아. 너 일로 와. 너 라인 밖에서 일로 와.
승현이랑 승관이는 준비해.
날뛰를 못하고. 야, 거기 있으면 무슨 거 벌어지는. 그렇지. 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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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훅. 아이, 됐어. 어. Good. 반대! 반대! 됐어. 1대1. 됐어. 오른발이야. 좋아, 좋아, 좋아. 잘했어. 이거 언제 키우냐, 저거. 야, 안으로 모아. 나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가지 마. 윤성아, 이거 너 수비 안 해줄래? 최윤성!
저걸 아웃사이드.
문범 파워 잘 줘.
어이, 태현이 잘한다.
라인 올렸다가 승건이랑.
자, 서.
사이, 사이, 사이. 갖고 와, 이준호 갖고 와.
이제서
자, 멘트만 보고, 라인만, 멘트만 보고 있어, 사이.
갖고 와. 갖고 와. 갖고 와.
사이 멘트만 보고 있어.
승현아.
권우찬, 너 사이에서 받아야 될 거 아니야.
야, 승현아, 올라와.
그래. 권우찬, 너 쟤랑 사귀냐?
얘들아 내 또 업사이드야.
가, 가. 지우 가면 되잖아.
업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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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사이드.
아, 지우가 가면 되지. 현성아, 얘기 좀 해.
승현아, 이건 올라와서 잡아야 될 거 아니야.
안으로 모아. 최윤성, 너 저 사이드 안 따라가 너.
승현아, 그냥 다 넘겨도 돼.
지우 안으로 가. 너 안으로 가. 야, 바깥으로 가는 거 다 줘도 돼.
문범아.
최윤성!
야, 현서,
최윤성 안으로 오라고. 너 사이드 주면 그 공간 안 된다고. 그렇지, 내려.
빨리, 아, 바로 돌려줘야지.
기한 한 번 더.
올려, up.
기간이 멘트 보고.
포드 나와. 아우, 이마저 업사이드라니까. 씨. 라인 봐. 내려.
승현아 라인.
됐어.
승현 반대.
됐어. 가. 아. Good 패스. 또 만들어. 만들어. 연결. 걸려.
문범 오른발.
One two one two. 아, 좋아. 또.
빨리 같이 나가, 같이 나가야 돼.
와.
같이 나가줘야 돼.
문범 넣어야 돼.
야, 승현아. 승현이 한 번. 승현이.
준호야. 선생님, 랩 골키퍼 바꿀 수 있어요? 준호야, 동현아, 한번 바꿔. 윗들이 바꿔 입어 빨리.
문범아. 문범이가 승현이 자리 가고.
승현아, 나와.
승현 나.
빨리 바꿔.
바꿔서.
자, 그 다음에 도경이 건우랑 바꿔. 건우!
지훈아 어디가? 지훈아 어디가? 문범이 자리 아까.
비올 것 같아. 비해볼.
나올 때까지 기다려.
빨리 빨리 빨리.
빨리 뛰어가. 힘들어?
윤성아, 사이드 갈 때 그거 너가 따라서 수비 가줘야 돼.
어? 딱히 안 했는데 왜 안 뛰어?
알았니? 어?
나가지도 않고. 너 그럼 여기, 야, 플레이 사회니까 유서가 뛰어.
걸려.
아, 너 체력 엄청 좋아지겠다, 야.
준호 해봐 이제 같이. 호준아, 너 지금도 오프사이드 아니야? 됐어. 아다리야. 해! 해봐! 됐어!
재엽이 준비해.
오른발이야! 접지 마! 아우!
희관아 이때 안 해봐. 안 해. 안 해 준비.
됐어.
재엽이 일어나. 재엽이 일어나.
이야! 야, 최은성! 거기 오른발 그냥 가야지. 왜 또 접어? 오른발 언제 쓸래? 곰팡이 생기겠다.
재엽이 잘했어.
아, 재엽이 잘했어.
최은성! 그때 무조건 오른발 타이밍이야.
재엽이 더 빨리 일어나야 돼.
양발 좀 써. 더 좋아진다니까.
너가 제일 못했어.
지우 good!
아까도 못했어.
아, 쓰잖아. 이렇게 너 수비할 때는 왜 그렇게 안 들어가냐고.
도윤이 집중해서 있어, 알았지?
어? 수비가 깔짝깔짝하고.
안으로 좁혀. 지우 안으로 가. 저쪽 3분의 1 버려. 벽스 빨리 가.
지훈아, 오케이.
현석.
지훈이 수비까지.
아, 태연아 판단 빨리 해. 김태현 끌고 나오는 거 좋은데 빨리 결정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얘들아, 올려. 지원이 가잖아. 같이 올려줘, 일단. 문범아.
나와, 올라와, 나와.
오케이, 거기서. 오케이, 승관이 좋아.
문범이가 나가서 한 번이
지훈!
아이, 이준호. 좋아, 올려 딱.
희관이 반대 보고.
그 패스야. 또 가.
오케이, 희관이 좋아.
호준이 라인 봐. 호준아 라인 좀 제발 봐.
문범이도 안쪽.
너 오프사이드야. 해, 니가. 아유.
현서 벌려!
됐어, 기다려. 은찬이 나와.
승관아! 현서 벌린다.
은찬이 각 잡고 나와. 됐어. 그렇지. 사이드 죽여 놔둬. 기다려.
승민이가 엄청난
Good.
현서 벌려, 현서 벌려.
각 잡아, 각 잡아.
문범.
덤비지 마. 기다려. 이거 봐.
현서 안으로 침착하게. 지훈아, 빨리 들어가야지.
네!
호준아, 일로 와봐 너. 라인 모르겠어? 아, 니. 근데 왜 얘네보다 다 뒤에 있냐니까?
야, 문범이 그냥 나오라고.
그건 너가 나중에 오프사이드 잘 봤을 때 좀 고수가 됐을 때 하는 거고, 너는 계속 라인에 껴있어야 된다고.
문범 일어나, 일어나. 빨리 나와.
얘네가 올라오면 같이 가고, 얘네가 내리면 요 사이에 같이 있어야 된다. 그 나중에 숨었다 나타나는 건 네가 오프사이드 좀 알 때 하는 거고, 너는 지금 생짜인데 그거를 같이 따라다녀야지.
너 신발 벗어가지고 저 뒤꿈치 까져.
그걸 눈치 안 보고 있어. 뭐 애들은 다 올라왔는데 너 혼자 덩그러니 있어. 그거 받으면 너 나도 오프사이드야. 이해돼?
어?
뭔 말인지 아냐고. 맨날 모르고 고개만 까딱거리지 마. 너 모르잖아 지금. 알아 몰라? 너 내가 진짜 일단 종이로 써서 내려가면 될 수 있어?
그냥 나와!
눈치를 보라고. 얘네가 올려. 해. 그건 나중에 너는 관여 없을 때 싹 숨어 있다가 관여될 때는 라인 맞췄다 나가는 그런 센스 있는 그때가 아직 아니라고. 너는 지금 라인 따라다녀야 된다고 이렇게.
나와봐, 문범아 나와봐.
그러다가 순간 내려왔다가 끼고 이거야 되잖아.
업어다 들고 와.
근데 라인이 다 갔는데 눈치 없이 멍하니 멍 때리고 있어. 맞아 아니야? 그걸 보라고. 이해됐어?
일로 와봐.
진짜야. 너 이번에 안 하면 너 오늘 저녁에 밥도 못 먹어.
일로 와봐.
알았어? 너 따라다녀봐. 해봐. 해, 해, 가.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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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호주 뭐라.
어?
던지기.
빨리 해. 호주 땅 오프사이드 없잖아. 땅! 땅! 오프사이드 없다고. 그 얘네를.
저,
또 해, 또 빨리 해, 빨리 볼. 또 해.
아니, 얼음주머니. 얼음주머니 가지고.
딱 뛰라고. 오프사이드 없다고 그냥. 위에 박혀 있어 그냥. 가, 가. 됐어. 아다리야. 됐어. 해. 와우, 좋아. 어이, 발.
해.
야, 준호 라인 맞춰, 라인.
야, 뛰어.
추가 시간 1분 드릴게요.
돌아 뛰어.
1분.
아니야, 현성 돌아 뛰어. 돌아 뛰어, 현성아. 아니, 왜 뒤로 나오냐. 접어. 됐어. 해봐. 안 들어. 됐다. 오른발.
이게 알았어.
오케이, 좋아, 좋아, 좋아. 또 받아, 또 받아. 또 받아. 잘하고 있어. 경기 많이 좋아졌어.
아, 지우랑 한 30cm는 차이 나는 것 같아요.
안으로 와. 애들아, 킥 때릴 때 안으로 와. 가, 가, 뭐라 해야 돼, 뭐라 해야 돼.
일발하게.
따라!
아, 그거 반창고가 없나? 아니, 해가지고.
저걸 몇 대 몇?
5대2.
5대 5대 2.
5대 1? 5대 2.
네.
잘했네. 이모주 너 아무거나. 야, 얘들아 고생했다.